안녕하십니까. 아, 백년트랩입니다. 자, 오늘은, 아이고, 팀장 좀 가까이 들고. 오늘은, 어, 세면대, 아, 여기 정말 모텔인데요. 어, 뭐, 저기 아직 어디라고 말할 수는 없고요. 어, 제 세면대, 어, 세면대 트랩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어, A타입이죠? A타입. A타입, 이게 상업용 트랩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A타입 한번 간단하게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트랩의 설치가 끝났죠. 자, 끝났고. 자, 브라켓. 제가 이제 이게 저희가 디자인 특허를 내놓은 건데요. 이게 이제 브라켓이라고 하죠. 그냥 뭐, 그냥 뭐 이런 거 뭐 대충 꽂아, 이거, 이 브라켓이 없으면 뭐 대충 꽂아놓고 뭐, 그냥 이렇게 하고 가버릴까요? 그냥? 이렇게? 이거는 아니잖아요. 그죠? 이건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제거해 주시고요. 어, 자, 브라켓 한번 설치할게요. 브라켓 또 간단하게 그냥 툭 치시면 돼요. 뭐 너무 이렇게 힘 주지 마. 자, 끝났죠? 설치는 이 초만 끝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제가 이 톱으로 이 갭만큼, 이 갭만큼 여기를 잘라냈죠. 무조건 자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신가요? 어떠신가요? 멋있나요? 자, 좋아요, 구독 부탁하겠습니다.